안녕하세요. 달라스에서 아동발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애나킴입니다. 달라스에는요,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가 있어요. 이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에는 총 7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 7개의 캠퍼스가 각각의 커뮤니티 컬리지로 불렸어요. 지금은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 브룩헤븐 캠퍼스라고 불리는 학교가 제가 다닐 때만 해도 그냥 브룩헤븐 커뮤니티 컬리지였거든요. 근데 이 7개의 학교가 이제 다 통합돼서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로 불리고 이제 각 지역의 이제 캠퍼스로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. 총 7개의 이제 캠퍼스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한국 분들이 많이 다니시는 캠퍼스는 한 세 군데 정도로 추릴 수가 있어요. 제가 나온 브룩헤븐 캠퍼스랑 그 노스레이크 캠퍼스, 그리고 리치랜드 캠퍼스, 이렇게 세 군데 한인분들이 가장 많이 다니십니다. 아무래도 이 달라스 지역에서 한인분들이 가장 많이 지내시는 캐롤턴, 어빙, 뭐 플라이너, 프리스코, 또 플라워마운드도 좀 사시는데요. 이 지역에서 통하기 가장 용이한 곳, 이 세 곳이 아무래도 좀 한인분들이 많이 다닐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학교가 위치한 지역의 어떤 곳의 안전함이라던가 편리함 이런 것을 봐도 이 세 군데 이외의 다른 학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가본 적도 없어요. 너무 멀어요. 왜냐면 마운틴뷰라든가 시더밸리 뭐 이런 곳에서 수업을 들으려면 운전해서 1시간 정도, 뭐 교통체증이 있으면 뭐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좀 거리가 너무 멀다 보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달라스에 있는 커뮤니티 컬리지 지원하실 때 그 학교가 있는 동네의 어떤 안전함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주거 지역에서 얼마나 먼지 거리라던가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캐롤턴 지역에 요즘 한인분들 예전보다 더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좀 들었기도 했고, 달라스에는 일단 H마트가 있고 H마트 중심으로 코리안 타운이 많이 형성됐습니다. 그래서 좀 한인분들이 지내시기 굉장히 편해요. 뭐 H마트에서 이제 먹고 식품 이런 거 사는 것도 그렇지만 일단 주변에 이제 한인분들에게 되게 편하게 또 많이 익숙하게 이제 다가올 수 있는 어떤 식당이라던가 아니면 여가시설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캐롤턴 지역에 이제 많이들 모이세요.
그래서 캐롤튼 지역에서는 뭐 브룩헤븐도 가까운 편이고 리치랜드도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. 노스레이크 같은 경우는 얼빙이란 도시에 있는데 얼빙에도 한국 분들 많이 사세요. 좀 젊은 분들이 얼빙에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. 약간 도시적인 느낌도 있고 교통도 편리하고 그런 면에서 이제 좀 많이 사시는데 노스레이크 캠퍼스는 이제 얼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학교에 한국 분들 많이 사시고요. 또 다운타운에 엘센트로 캠퍼스라고 있는데 거기는 한인분들 중에서 이제 특정 전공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좀 다니세요. 그러니까 많이 다닌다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지만 한인분들 중에서 이제 꼭 이제 어떤 특정 전공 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 패션이라던가 베이커리 아니면 호텔 경영에 관한 어떤 전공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은 엘센트로 이제 다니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엘센트로 같은 경우는 달라스 다운타운에 있어서 좀 한인 지역에서는 거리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운전해서 다니시는 분들이 좀 힘드시겠죠. 또 운전해서 가기 힘든 이유 중 하나가 엘센트로 캠퍼스는 학생들에게 parking lot을 제공하지 않아요. 그래서 대중교통을 100% 이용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차 갖고 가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가장 가까운 어떤 대중교통, 전철은 아니고요. 네, 달라스에 이렇게 지상으로 다니는 전철 같은 대중교통이 있는데 그 근처에는 항상 그 역 근처에는 좀 parking lot이 있어요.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좀 주차장 많은 그 전철역에다 차 주차하고 이제 전철을 갈아타고서 이제 학교를 통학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운타운에 있는 엘센트로는 한인분들은 많이는 아닌데 꼭 한인분들이 다니긴 하세요. 왜냐 패션, 베이커리, 호텔 쪽 요쪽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반드시 엘센트로를 다니셔야 되기 때문입니다. 제가 방금 엘센트로는 어떤 특정 학 전공, 뭐 베이커리, 그리고 패션, 그리고 호텔 경영은 꼭 엘센트로에서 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7개의 캠퍼스마다 주력하고 있는 이제 전공이 있어요. 다 각자 다르고, 그래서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분야가 그 학교에 잘 있는지, 꼭 수업이 잘 있는지 이제 확인해 보셔야 되죠. 제가 다닌 브룩헤븐 캠퍼스 같은 경우는 미술이 굉장히 유명했어요. 지금은 솔직히 제가 좀 미술이 아직도 유명하다고 듣긴 들었는데 예전만큼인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면 예전에 정말 좀 유명하시고 잘 가르쳐 주셨던 교수님들이 이제 많이 은퇴하셨더라고요. 그래도 뭐 브룩헤븐은 여전히 미술이 그 7개 캠퍼스 중에서는 가장 유명하다고는 들었습니다. 그리고 브룩헤븐 같은 경우는 nursing이 또 유명해요. Nursing 공부가 어렵기로도 소문났는데 수업이 어려운 만큼 nursing 프로그램 다 졸업하고 이제 국가시험 같은 거 볼 때 합격률이 상당히 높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nursing 유명하고요. Education, Early Childhood Education도 브룩헤븐이 유명합니다. 그래서 브룩헤븐에는 캠퍼스 안에 헤드스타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이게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이 어떤 거냐면 만 3세에서 5세 사이에 이제 어린 아이들을 약간 daycare나 어떤 뭐 어린이집, 유치원처럼 이제 하루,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애들을 이제 care해 주는데 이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의 어떤 가장 큰 특징이라면, 그러니까 저소득층의 이제 자녀들을 데리고 와서 기본적인 academic한 어떤 프로그램도 하지만 뭐 hygiene이라던가 nutrition, 그러니까 삶의 전반적인 교육을 이제 전방위적으로 이제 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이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브룩헤븐 안에는 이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을 하는 건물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브룩헤븐 다니는 학생들이 이제 자원봉사도 많이 가요. 저 같은 경우도 브룩헤븐 다닐 때는 이제 신분이 international student였기 때문에 경력을 만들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이제 일을 해야지 resume에 쓸 때 경력으로 이제 표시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서 좀 교수님들이 사실 많이 알려주셨어요. 이렇게 volunteer로 하면은 너는 합법적으로 이제 경험을 쌓을 수 있다. 그래서 나중에 너가 학교 졸업하고 resume 쓸 때 그래도 이렇게 volunteer로 일을 했다고 하면은 좀 좋게 봐줄 거다라는 좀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브룩헤븐 다니는 동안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에 가서 이제 3세에서 5세 어린 아이들과 함께 이제 생활을 좀 했었죠. 실제로 저는 그게 좀 도움이 됐어요. 그래서 브룩헤븐 같은 경우는 아트 유명하고 nursing 유명하고 education 유명하고요. 그래서 또 캠퍼스 안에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을 이제 운영하는 건물이 또 있습니다. 노스레이크 같은 경우는 비주얼, 비디오 뭐 이런 쪽, 영상 쪽, 뭐 IT가 유명하다고 들었어요. 근데 가장 유명한 거는 logistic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노스레이크 캠퍼스는 얼빙에 따로 본 캠퍼스가 있고 이 캠퍼스의 또 다른 캠퍼스가 코펠에 있어요. 근데 코펠에 물류 단지 같은 곳이 있는데 거기에 따로 또 다른 어떤 캠퍼스를 오픈했는데 지금 새로 건물을 증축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노스레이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logistic이 가장 유명한 것 같습니다. 그 리치랜드 같은 경우는 IT가 유명한 지 오래됐어요. Computer Science Engineering이 굉장히 특화되고 오랫동안 강세였던 커뮤니티 college입니다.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쪽에 아무래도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제 회사도 있고 UTD 같은 경우도 사실 그 영향 좀 있었거든요. 제가 이제 UTD 나왔는데 UTD의 그 시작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어떤 연구소가 UTD 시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UTD 근처에 리치랜드 컬리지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리치랜드 컬리지는 IT, computer science, 뭐 엔지니어링 이런 쪽 전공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이게 학교마다 특색 있는 시그니처 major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자기들만의 이제 가장 강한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미국에 오셔서 커뮤니티 칼리지 좀 다니다가 4년제로 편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이 학교의 어떤 특색 있는 전공을 굳이 따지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편입을 할 때는요, 주로 한 어학연수 끝나고 아니면 뭐 커뮤니티 칼리지 이제 수업 막 들어가서 딱 transfer에 필요한 수업만 듣고 바로 university로 주로 이제 편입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 커뮤니티 college에선 가장 기본적인 수업만 들어요. 뭐 English 1301이라던가 History Government 이런 어떤 기본적인 College Algebra 같은 거 한 1년 정도 수업 듣고서 바로 university로 편입하기 때문에 그 각 캠퍼스마다 특색 있는 전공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실 거예요. 근데 미국에 와서 뭐 4년제 편입까지는 생각 없으시고 그냥 커뮤니티 college에서 associate degree 정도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라면 이 커뮤니티 칼리지 캠퍼스마다 특색 있는 전공이 있으니까 그 전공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좀 운이 좋았어요. 미국에 왔을 때 미술을 전공하려고 왔는데 브룩헤븐이 미술로 유명한지 모르고 그냥 저는 미국 전역에 아는 학교가 브룩헤븐밖에 없어서 브룩헤븐만 apply하고 브룩헤븐만 그냥 생각하고 달라스에 온 케이스거든요. 근데 운이 좋게도 브룩헤븐 캠퍼스가 이제 미술이 좀 유명한 캠퍼스라서 그냥 운이 좋았죠. 근데 만약에 제가 다른 학교로 갔었으면은 또 미국에 와가지고 사실 미국 생활 적응하는데 힘들잖아요. 왜냐면 미국 처음 와가지고 너무 놀랬던 게 저는 미국 생활을 어느 정도 제가 잘 알고 있고 적응을 금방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 특별한 이유는 없고 뭐 우리는 한국에서 살면서도 미국 드라마도 많이 보고 솔직히 뭐 미국 사람 사는 거랑 한국 사람 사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많이 다르더라고요.
이런 거 적응하기도 힘든데 미국 와가지고 뭐 한 6개월도 안 돼가지고 학교를 옮겨야 됐다면 좀 더 힘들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미국의 커뮤니티 컬리지 오는데 특히 이제 달라스로 오시는 분들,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의 캠퍼스가 총 7개고 그 7개마다 이제 전공 학과가, 그러니까 signature major가 조금씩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한국에서 준비하실 때 전공이 만약에 정해지셨다면은 본인이 공부하고 싶은 학과가 이제 가장 유력한, 가장 미는 학과인 캠퍼스로 apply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른 학교, 그러니까 엘센트로라든가, 엘센트로는 다운타운에 있는 학교고요. 시더밸리라던가 마운틴 뷰는 지난 10년 동안 그 학교를 다니는 한인분들은 못 봤어요. 근데 가끔 한 과목 정도 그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 듣거나 아니면 정말 딱 한 과목만 수업 들어봤다는 친구 정도는 봤어요. 그만큼 좀 잘 한인분들은 안 가세요. 그래서 한인분들이 가는 학교는 크게 세 군데, 노스레이크, 브룩헤븐, 그리고 리치랜드. 그리고 엘센트로는 많이는 아니지만 전공이 패션, 베이킹, 그리고 호텔 경영 요거 하시는 분들은 꼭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 네 군데 학교 중점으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